조가TV.
동아실 계곡 내비를 찍고 오시게 되면은요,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요 다리가 반장 2교네요. 반장. 다리 건너기 전에 바로 이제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턱걸이 폭포하고 동아실 계곡입니다. 이곳이, 아, 계곡 물소리 좋죠. 시원합니다. 자, 이제 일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요, 노지 캠핑할 수 있는 턱걸이 폭포 쪽에 노지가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아실 계곡 쪽으로요 올라가시기 전에 바로 이곳 우측에서도 이렇게 지금 몇 팀이 차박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도 괜찮습니다. 나름 여기를 잠깐 들렸다 제가 가보겠습니다. 방금 한 100m 정도만 올라오시게 되면은 바로 이쪽에 계곡에서도 여기서 한 두세 팀, 한 서너 팀 정도 이렇게 차박을 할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계곡 초입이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어우, 시원하네. 어우, 차갑습니다. 이렇게 계곡에서 시원하게 잠깐 발을 담글 수 있는 공간이고요. 뭐 굳이 여기가 아니고 쭉 올라가시게 되면 턱걸이 폭포 앞에 물놀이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계곡입니다. 이 계곡물이 이렇게 발만 담궈도 차가울 정도로 시원합니다. 아우, 너무 좋네요. 계곡에서요 쭉 올라오시게 되면은 턱걸이 폭포 입구 다리가 나오는데 바로 여기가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푸세식 화장실이니까 포타포티 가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계곡물이 쫙 흐르고 있네요. 지금 이곳에서요 이쪽 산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캠핑할 수 있는 노지 공간이 1단, 2단, 3단 세 군데가 있으니까 좀 쭉 올라가시고요. 바로 이쪽으로는 이제 턱걸이 폭포 가는 곳입니다. 여기에서도 차를 주차를 하시고 이쪽 입구에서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텐트 피칭들을 많이 하셨네요. 이곳에 이렇게 오래된 정자도 하나 있네요.
자, 이곳이 턱걸이 폭포입니다. 턱걸이 폭포. 자, 여기에서는 인제군에서 구명조끼는 무료로 대여를 해주니까 이쪽에 구명조끼를 입고 이렇게 물놀이를 하셔도 됩니다. 아, 폭포가 시원하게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자, 여름에는요, 요런 맛으로 이렇게 계곡을 찾습니다. 이 물이요, 1급수라 그냥 먹어도 된답니다. 여기 현지 주민이 그러네요. 이 물은 그냥 먹어도 된답니다. 아, 좋네요. 아, 물이 정말 깔끔하네요. 정말 좋네요, 물. 아, 물소리만 들어도 더위가 쫙 가시는 것 같네요. 아, 죽입니다. 너는 어디서 왔다고? 인제?
네, 인제.
아, 아이고, 예뻐.
저는 원래 계룡이랑 춘천에 살았다가 인제로 이사 왔어요.
아, 춘천이 좋아? 인제가 좋아?
춘천의 닭갈비가 맛있지만 인제도 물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닭갈비가 맛있어. 여기는 물이 좋은 것 같아?
네.
그래, 재밌게 놀아.
네.
아, 여기가 턱걸이 폭포죠. 턱걸이 폭포인데 동아실 계곡. 도대체 몇 근이야? 이거 뭐 도살장에서 소고기 잡는데 2 플러스 한우를 갖고 왔다는데 갈비살이라는데 개봉박두입니다. 벌써 비닐이 찢어지는 소리가 틀리네. 어우, 샤각샤각 나. 이게 수입소고기 같으면 이런 소리가 안 나. 사람은 태어나서 파주 살아야 돼. 오, 대단합니다. 야, 오, 아니 도대체 이게 몇 근 사온 거야?
아, 먹을 만큼 샀어.
한 20명이 와도 다 못 먹겠네. 사진 좀 찍어봐요. 막 사진 찍이라고 난리들입니다. 자, 야, 지금 휴가철인데도요, 여기가 지금 자리가 좀 많이 비어 있는데요. 주말만 가능합니다. 여기 턱걸이 폭포, 동아실 계곡 이쪽에는요, 주말만 가능합니다. 평일에는 여기 인제 산림청에서 나와 가지고 단속을 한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터넷상에는 여기가 이제 막혔다고 그러는데 주말에는 가능하다는 거. 단 평일에는 공무원들이 나와 가지고 단속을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동아실 계곡은요, 숯에다가 구워야 맛있는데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와서 숯은 못 피게 가스 이렇게 부탄가스로 하는데 부탄가스까지는 주말에는 인정을 해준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우리가 숯으로 피다가 숯 물로 부어서 끄고 지금 그리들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턱걸이 폭포 오시는 분들은 절대 불멍 같은 거 안 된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소고기 먹어봅시다. 아, 좋습니다. 동아실 계곡인데요. 동아실 계곡, 즉 이제 턱걸이 폭포 쪽인데요. 오, 휴가철인데도 이렇게 자리가 아직까지 널널합니다. 여기는 이제 가랭이 논처럼 1단, 2단, 3단이 있는데 여기는 주의할 점이요. 평일에는 여기가 캠핑 금지입니다. 턱걸이 폭포 앞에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먹으러, 파도 소리가 아닙니다. 이거 폭포 소리인데 얼른 가세요. 폭포 소리 들으면서 맥주 한 잔 먹으면은 어우, 세상 스트레스가 다 풀릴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가지고요. 이거 비빔밥. 이야, 이거 뭐 비빔밥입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새우도 들어가고 새우.
오, 박종현 님이 이거 어제 사온 새우까지 넣어가지고 이거 비빔밥 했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자, 여기다 또 푸시고. 뭐 이런 맛으로 이렇게 멀리 캠핑 오는 거지. 우와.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